베드로전서 사 장 십이 절에서 십육 절까지의 말씀을 받들어 봉독할 때에 하나님의 귀한 음성을 들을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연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을 당하는 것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고 오히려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이는 그의 영광을 나타내실 때에 너희로 즐거워하게 하고 기뻐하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욕을 당하면 복 있는 자로다. 영광의 영 곧 하나님의 영이 너희 위에 계심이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살인이나 도둑질이나 악행이나 남의 일을 간섭하는 자로 고난을 받지 말려니와 만일 그리스도인으로서 고난을 받으면 부끄러워하지 말고 도리어 그 이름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아멘. 베드로전서 사 장 십이 절에서 십육 절까지의 말씀을 중심으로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라라는 제목으로 이 시간 말씀 증거할 때에 전하는 자나 받는 자가 함께 은혜 나누는 귀한 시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가 사는 이 시대에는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 때문에 박해를 받는 일은 거의 없습니다. 그렇지만 초대교회 당시에는 기독교에 대한 박해가 너무나도 심하였습니다. 사도행전을 기록할 시대만 하더라도 여러 사도들이 받았던 박해의 내용들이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때의 박해는 시작에 불과한 것이었습니다. 그 뒤에는 더욱더 참혹한 핍박이 따랐던 것입니다. 초기의 기독교인들은 처음에 유대교의 율법주의에 의해서 박해를 받았습니다. 그러나 후에는 로마 제국에 의해서 조직적이고 광범위하게 박해를 당하고 고통을 당했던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로마 시대의 박해는 상상을 초월할 정도였습니다. 너무나도 잔인하고 무서운 것이었습니다. 로마 제국에 의한 박해는 네로 황제에 의해서 그 절정을 이루었습니다. 그는 에이디 삼십칠 년경에 십육 세의 나이로 황제가 되어져서 처음에는 어릴 때에 선정을 베풀어 나아갔는데 점점 잔인해졌고 포악무도해졌습니다. 심지어 아내를 살해하고 어머니마저도 살해하기에 이르는 그런 정치를 펼쳐 나아갔습니다. 그는 대건축가여서 로마시에 대한 도시 계획을 세워서 로마의 집들을 정리하기로 하고 어떻게 하면 제일 좋은 방법일까 생각하다가 로마시에다가 불을 지르기 시작했습니다.
로마의 대화재의 사건은 너무나도 엄청난 인명피해와 재산 손실을 가져오면서 더 이상 민심을 수습할 길이 없게 되자 방화범으로 기독교인들을 지목하기 시작하고 대대적인 박해에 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기독교인들에게 양의 가죽을 입혀서 사냥개와 맹수들에게 물려 죽게 하였고, 기름을 끼얹어 십자가에 매달아 불을 붙여가지고 정원의 파티장에 등불로 사용하는 등 정말로 상상할 수 없는 핍박을 자행하게 되어졌습니다. 로마 제국은 기독교의 제국을 안, 제국의 안정을 해치는 이적단체로 간주하게 되어졌고, 제도적인 장치를 마련하여서 조직적으로 박해를 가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무렵 기독교인들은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려야 되는데 드러내놓고 예배를 드리다가는 이제 이런 고통을 당할 수밖에 없었기 때문에 그들은 지하 무덤으로 모여서 그곳에서 숨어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무서운 박해가 진행되어 가던 때에 사도 베드로는 성도들을 위로하고 믿음에 굳게 서기 위하여서 편지를 보내었는데, 그것이 오늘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 베드로전서와 후서인 것입니다. 베드로전서와 후서는 고난 가운데 있는, 고난 가운데 있는 성도들에게 전해진 하나님의 메시지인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이 말씀 가운데 큰 은혜를 받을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가 사는 이 시대는 여러분 기독교가 세계적인 종교가 되어졌기 때문에 더 이상 예수 믿는다는 것 때문에 고통을 받지 않습니다. 우리나라도 대중적인 종교가 되어졌기 때문에 예수 믿는 것 때문에 핍박이 없기 때문에 이 말씀이 무슨 우리에게 위로가 되겠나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코로나 시대를 겪으면서 주님의 몸된 교회가 다른 형태의 고난을 겪고 있고, 뿐만 아니라 예수 믿는 사람들이 세상에서 지탄을 받고 있는 그런 시대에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본문 말씀은 우리에게 새로운 의미로 다가올 것입니다. 우리 교회 성도님들은 사순절에 고난의 의미를 다시 한번 생각하시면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본문 말씀 가운데 큰 은혜를 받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말씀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십이 절과 십삼 절의 말씀을 봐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인들은 불시험을 이상하게 여기지 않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왜냐하면요, 이 불시험은 저와 여러분들을 연단하기 위해서 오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를 연단하기 위한 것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런 불시험이 올 때에는요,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생각하고 즐거워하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말씀을 우리가 한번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십이 절을 읽을 테니까 여러분이 십삼 절을 읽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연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을 당하는 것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고. 아멘. 그렇습니다. 너희를 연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을 당하는 것 같이 여기지 말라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오히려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이 있는데, 이런 고난이, 이런 시험이 다가오면은 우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십자가의 고난에 같이 참여했다는 것을 알고서 기뻐하고 즐거워하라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전에 여러분, 아브라함이 축복을 받기 전에 하나님께서 그를 시험하셨습니다. 그에게 아들을 주고 그 아들을 여러분 이제 모리아산으로 가서 번제로 드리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시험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테스트하신 것이었습니다. 이 시험에 합격한 그는 여러분 하나님의 축복을 받게 되어졌고 복의 근원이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땅 가운데 우리에게 다가오는 모든 고난은 시험입니다. 시험. 그 시험에 합격을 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 위한 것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십육 장 사 절에 보면 그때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서 양식을 비같이 내리리니 백성이 나가서 일용할 것을 날마다 거둘 것이라. 이같이 하여 그들이 내 율법을 준행하나 아니하나 내가 시험하리라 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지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지 않는지 시험하기 위하여서 우리에게 광야에서 만나를 내려주셨더라라는 것입니다. 신명기서 팔 장 십육 절에도 말합니다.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는 만나를 광야에서 너희에게 먹이신 것은 이는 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마침내 네게 복을 주시기 위해서 그랬다라고 성경은 분명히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말씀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오는 이 시험은요, 마침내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 위한 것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야고보서 일 장 이 절에 보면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마태복음 사 장 일 절과 이 절에 보면 시험을 당하셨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성령에 이끌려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사 사십 일 동안 밤낮 금식하신 후에 주렸을 때에 마귀가 와서 시험을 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말씀으로 이 마귀를 물리치셨고 종국에는 이 마귀가 떠나갔더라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왜 이런 시험을 예수님도 아브라함도 받으셨을까요? 그것은 저와 여러분들의 믿음을 연단시키기 위한 것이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욥기는 욥기서 이십삼 장 십 절에 보면 내가 가는 길을 하나님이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도록 하시기 위해서 이런 연단을 나에게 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연단입니다. 연단, 저와 여러분들의 믿음을 더욱더 단단하게 만들기 위한 연단이었더라라는 것입니다. 스가랴서 십삼 장 구 절에 보면 내가 그 이름을 그 삼분의 일을 불 가운데서 던져 은같이 연단하며 금같이 시험할 것이라. 그들이 내 이름을 부르리니 내가 들을 것이며 나는 말하기를 이는 내 백성이라 할 것이요 그들은 말하기를 여호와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에게 이런 은같이 연단하는 시간이 다가오면은, 금같이 우리를 시험하는 시간이 다가오면은 우리는 주님을 찾아야 되는 것입니다. 주님을 불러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주님께서는 내 백성이라 저와 여러분들을 인정하게 될 것이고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귀한 은혜와 축복을 주실 것이더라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에 보면 무릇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지만 시간이 지나간 다음에 보면은 그로 말미암아 연단을 받은 자들은 의의 열매와 평강의 열매를 맺게 될 것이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시험이 다가왔습니까? 고난이 닥쳐졌습니까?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통하여서 아름다운 열매를 맺게 하시기 위하여서 주셨는 고난으로 생각하시고 이제 이때의 믿음의 반석 위에 굳건히 서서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예수 그리스도를 소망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이 모든 것들을 이기고 마지막 날 주님 앞에 섰을 때에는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받는 우리 장양교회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말씀 우리 한 곳을 찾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미 우리가 여러분 몇 주 전에 살펴본 말씀입니다. 다시 한 번 더 우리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교독합니다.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십이 절의 말씀은 함께 읽습니다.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적어도 저와 여러분들이 의를 위해서 박해를 받고 있다라면 복 있는 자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우리 주님도 이 땅에 있을 때에 많은 박해를 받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희들도 박해를 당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우리 주님 때문에 너희가 박해를 받고 욕을 받고 있고 거짓으로 거슬림을 당하고 악한 말을 듣게 된다라면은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시면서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마지막 날 너희에게 상이 있을 것이다 라고 약속하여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장양교회 모든 성도님들은 이런 불시험이 여러분에게 있게 될 때에 연단인 줄로 아시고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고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두 번째, 여러분 오늘 마태복음 오 장의 말씀을 표시하고 본문으로 돌아가서 이제 성경 말씀 십사 절의 말씀을 봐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본문 십사 절 말씀에 보면은 마지막 때에 우리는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고난을 받으면은 복이 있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십사 절의 말씀을 여러분이 읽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시작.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고난을 받게 되면은 복이 있다고 했는데 어떤 복이 있느냐 하면은요, 영광의 영, 하나님의 영이 고난당하는 저와 여러분들을 내버려 두시지 아니하시고 저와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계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세상에 홀로 버려진 것이 아닙니다. 성령님이 저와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성령의 위로함이 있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고난 가운데 있을 때에 성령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위로해 주시더라라는 것입니다. 방금 전에 찾았던 말씀 마태복음 오 장 여러분 삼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을 다시 한번 더 찾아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장 삼 절의 말씀을 제가 먼저 읽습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요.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미요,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미요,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미요. 아멘. 오늘 성경 말씀에 보면 심령이 가난해야지 복이 있다라고 말합니다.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이 복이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의를 위해서 박해를 받는 자가 복이 있다라고 말하는데요, 그들은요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고난을 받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들이 복이 있는 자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지막 때가 되면 예수 믿는다는 것 때문에 박해를 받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박해를 받게 되면 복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라고 이야기합니다. 마태복음 십 장 이십이 절에 보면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서 미움을 받을 것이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고 했습니다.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는 것처럼 여러분, 고난이 다가오면은, 폭풍우가 다가오면은요, 우리는 영혼의 닻을 주님께 내려야 되는 것입니다. 영혼의 닻을 주님께 내리고 우리가 기다리고 견디고 인내하고 있으면은요, 때가 되어졌을 때에 폭풍우는 지나가게 될 것이고 다시 배는 항해를 향해서 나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때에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저와 여러분들에게 복 주시고 복 주시며 번성케 하고 번성케 하는 축복을 주실 줄로 믿고 기다리면서 잘 참고 견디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제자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고 했습니다. 목숨을 걸고 신앙생활을 해야 될 때가 온다라는 것입니다. 그때에 목숨을 걸고 신앙생활하면은 우리는 마지막에 하나님의 귀한 은혜와 축복을 누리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사도 바울은요, 성령이 각성해서 증언하기를 결박과 환난이 기다린다고 하는데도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자신의 생명조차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고 예루살렘을 향하여서 그 죽음의 길을 향하여서 걸어 올라갔기 때문에 종국에는 로마까지 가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복음 전도자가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부탁의 말씀을 전합니다. 로마서 십사 장 칠 절과 팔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 자도 없도다. 우리가 살아도 주님을 위하여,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라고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우리의 삶의 목적이 주님이 되어야 됩니다. 우리가 사는 목적도 우리가 죽는 것도 주님을 위한 삶이 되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미 몇 주 전에 말씀드렸는 것처럼 베드로전서 삼 장 십삼 절과 십사 절에 보면 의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면 복 있는 자라고 했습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이 절에 보면 시험을 참는 자가 복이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요, 계시록 십사 장 십삼 절에 보면 지금 이후로 주님 안에서 죽는 자들이 복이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우리 교회 성도님들은 주님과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고난을 받음으로 마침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하나님의 귀한 은혜와 축복을 받아 누리면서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 앞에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세 번째 오늘 성경 말씀 본문으로 돌아가셔서 이제 십육 절 말씀을 봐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인들은 고난을 받으면서 이제 부끄러워하지 말고 오히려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십육 절의 말씀을 여러분이 읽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시작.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불시험과 같은 고난이 오거든요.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연단하시는 줄로 알고 여러분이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알고 기뻐하고 즐거워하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왜요? 고난이 오면은 우리는 복 있는 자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복 있는 자가 되어졌습니까? 하나님의 귀한 은혜와 축복을 누렸습니까? 이제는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그 고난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사람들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하여 주시는 구원의 이유인 것입니다. 목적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셨을 때에 여러분, 천사가 예수님께 찬송하기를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기 위해서 말구유에 태어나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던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고난이 닥쳐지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사람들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영광을 내가 취하게 되면은요, 우리는 죽습니다. 사도행전 십이 장 이십삼 절에 보면 헤롯은요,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지 아니하고 자기에게 돌렸습니다. 자기가 그 영광을 취하였습니다. 그랬더니 주님의 사자가 침에 벌레에 먹혀 죽었더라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 이하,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게 되어졌더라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우리가 얻게 되어졌고, 이제 우리는 마지막 때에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었습니다. 이것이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는 이유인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이렇게 구속함과 구원함을 받았다면 우리들도 십자가를 지신 그 주님을 본받아서 십자가를 지시고 죽음의 고난으로 말미암아 영광과 존귀의 관을 쓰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우리도 주님을 위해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서 우리가 져야 될 십자가가 무엇인지를 알고 그 십자가를 지고 주님의 뒤를 따름으로 마침내는 영광에 들어가는 귀한 은혜가 우리에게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모든 영광을 버리고 이 땅에 오시사 여러분 말구유에 태어나시고 십자가를 지시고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하여 주셨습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자신의 입으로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시인하게 되어졌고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릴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우리들도 그 길을 걸어가야 되는 것입니다. 성경 말씀 한 곳을 찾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팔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육신대로 살면 안 됩니다. 영으로서 살아야 됩니다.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하나님의 아들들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 되어졌다라면 기억해야 될 사실이 하나 있다라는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까지의 말씀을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십육 절을 먼저 읽습니다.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십팔 절 말씀은 함께 읽습니다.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고난을 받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고난을 그리스도와 함께 고난을 받으면은요, 마지막에 우리 주님께서 영광을 받으셨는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도 영광을 받는 하나님의 귀한 은혜와 축복을 누리게 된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고난에 참여하는 자가 영광을 받는 것입니다. 우리가 고난에 참여하지 못하면은 영광도 받지 못한다라는 것. 그런데 지금 우리가 받는 이 고난은요, 나중에 우리가 받게 될 영광의 축복에 비교하자면은 아무것도 아니라고 이야기합니다. 영광과 비교할 수 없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무엇 때문에 고난을 받고 있습니까? 코로나 때문입니까? 아니면 여러분의 욕심 때문입니까? 아니면 의를 위해서 고난을 받고 있는 것입니까? 여러분께서 선을 위해서 고난을 받고 있다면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말씀 한 곳을 더 찾도록 하겠습니다. 베드로전서 사 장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면 우리는 이런 삶을 살아야 될 것입니다. 십일 절 말씀을 여러분이 다시 한번 읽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시작! 만일 누가 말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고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 이는 범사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니 그에게 영광과 권능이 세세 무궁토록 있느니라. 아멘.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적어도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구속함과 구원함을 받았다면 우리가 말을 할 때에도 봉사를 할 때에도 여러분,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것이 해서 우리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때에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고 주님 앞에 섰을 때에 칭찬 듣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순절 기간입니다. 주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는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 베드로전서 사 장 일 절과 이 절에 보면 그리스도께서 이미 육체의 고난을 받으셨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도 같은 마음으로 갑옷을 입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너희들에게도 이런 고난이 다가올 것이니까 마음의 준비를 하고 있으라라는 거예요. 갑옷을 입고 영적인 전쟁을 하는 것처럼 준비하고 있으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육체의 고난을 받는 사람은 죄를 그쳤고 그 사람은 다시 정욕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육체의 남은 때를 살 수 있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시겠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칠 절과 팔 절에 보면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웠으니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있는데 정신을 차리고 기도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무엇보다도 뜨겁게 사랑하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랑하면 모든 죄를 이길 수 있다라고 말합니다. 우리 장양교회 성도님들은 마지막 때에 그리스도의 고난을 본받아서 고난의 시험이 다가왔을 때에 이상하게 여기지 마시고 나를 연단하시는 것으로 알고 기쁘게 즐겁게 그 고난을 잘 이기고 마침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귀한 은혜와 축복을 누리고 마지막 때에 우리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우리 장양교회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